하우스의 찰락이들, 오늘도 찰리스 편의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GS25시의 언양식 불고기 삼각김밥입니다. 도시락이 아니라서 먼저 데워왔는데 먼저 자세하게 살펴보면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불고기가 들어가 있는데 파랑 버섯이랑 불고기랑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양념은 굉장히 훌륭하고 맛있네요. 가격은 1,100원이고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삼각김밥은 도시락에 비해서 실패율이 굉장히 적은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확실한 재료들만 넣기 때문에. 근데 이 삼각김밥에 들어있는 고기가 겉에 보니까 소고기라고 적혀있는데 1,100원 치고는 되게 고퀄리티의 불고기와 파가 들어간 것 같네요. 잘 먹습니다. 제가 언양식 불고기를 먹어보질 않아서 정확한 맛을 이제 모르겠는데, 불고기집에 가면 이제 불향 맛이 나는 그 불고기 말고 그냥 이제 그 프라이팬에 불고기랑 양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볶아서 뭔가 쌈 싸 먹을 수도 있고 밥이랑 먹으면 완전 밥도둑인 그런 불고기 맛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파도 되게 신선하고 먹는데 아삭아삭하게 잘 씹혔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너무 안 익은 정도는 아니고 굉장히 적절하게 익힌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저의 지금 포만감은 30입니다. 그리고 저의 샤카 점수는 5개입니다. 삼각김밥이지만 점심때 이제 계속 사무실에 앉아있으면 아침에 먹은 게 소화가 안 되거나 점심때 먹을 게 소화가 안 되거나 그래서 간단하게 찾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포만감 30 정도면 이따가 저녁에 맛있는 거를 먹을 예정이다, 아니면 아침을 좀 든든하게 먹었다, 아니면 오늘은 다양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삼각김밥을 드시고 나머지 포만감 70은 다른 걸로 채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삼각김밥으로 찾아오겠습니다. Mahalo!